안녕하세요, 쿡씨입니다. 오늘 트레이더조에 장 보고 왔는데요. 상인 조씨가 또 큰일을 내셨더라고요. 채소 몇 가지를 사고 냉동 코너를 보는데요. 한국산 떡국떡이 있지 뭐예요. 궁금해서 바로 집어왔어요. 그리고 다른 신제품들도 여러 개가 눈에 띄었는데요. 그중 새로 나온 시즈닝도 있었어요. 그럼 제품 설명 들어갈게요. 채널 고정해주세요. 트레이더조 온 김에 몇 가지 구매한 채소들도 공유할게요. 채 썬 당근이에요. 채소 볶음할 때 넣고 샐러드에 올려 먹기 좋고요. 무엇보다 김밥 속에 넣어 먹기 너무 편해요. 이백팔십 그램짜리 한 봉지에 일 불이 채 안 되니 서서 당근을 썰 이유가 없어졌어요. 유기농 방울 양배추예요. 위 건강에 최고라는 비타민 유가 많아 위암 예방에도 이로운 역할을 한다고 하는데요. 작게 소포장되어 있어서 한 끼 반찬하기 좋아요. 시시토 페퍼예요. 우리말로 꽈리고추인데요. 미국 사람들은 주로 이걸 시즈닝 뿌려서 오븐에 바삭하게 구워 먹는데요. 우리는 장조림할 때 넣어 먹고 멸치랑 같이 볶아 먹으면 밥 반찬으로 그만이죠. 팔락 파니르예요. 데친 시금치에 각종 향신료 등을 첨가하여 만든 피레를 파니르와 함께 끓여낸 카레로, 힌디어로 팔락은 시금치를 의미하고 파니르는 숙성하지 않은 인도의 치즈로 코티지 치즈 종류를 뜻해요. 내용물은 밥 없이 카레만 들어있어요. 그래서 이걸 사올 때는 냉동칸에 난이 있는데요. 갈릭난과 탄두리 난이 있어요. 두 종류 다 맛있어요. 둘 중에 하나를 함께 구매하시면 집에서 인도 레스토랑 부럽지 않게 즐길 수 있어요. 양념이 된 시금치가 크리미하면서 풍미가 아주 진하고요. 파니르가 덩어리째 씹히는 식감도 좋고요. 맛이 약간 연하긴 하지만 대체적으로 아주 맛있어요.
한국에 강가라는 인도 음식점이 있는데요. 이 팔락파니르가 그 음식점의 인기 메뉴였어요. 이걸 먹을 때면 그때 먹던 그 맛이 생각이 나요. Beef and broccoli예요. 튀김옷을 입은 소고기와 브로콜리 그리고 소스가 들어있어요. 각각 팬에서 따로 데운 후에 튀긴 소고기와 브로콜리를 팬에 넣고 소스를 붓고요. 잘 버무려주면 돼요. 고기 양도 많고요. 매콤함이 가미된 사천식 탕수육 맛으로 밥 반찬으로도 좋고 술안주로도 좋아요. 떡의 사이즈나 두께감이 먹기에 적당해요. 냉동된 거라 물에 담가 해동시킨 후에 사용하면 요리 시간이 좀 단축돼요. 사골 육수에 이거 넣고 바로 떡국을 끓여 봤는데요. 겉은 매끌매끌하고요. 우리가 아는 그 쫀득쫀득한 떡국떡 식감이에요. 맛있어요. 이 제품 매장에 계속 보였으면 좋겠네요. Stir Fried Garlic Cabbage예요. 요것도 눈에 띄는 신제품인데요. 우리가 양배추를 가지고 샐러드로 먹기도 하지만 반찬으로 양배추 볶음해서 많이 먹잖아요. 딱 그 맛이에요. 영양 성분을 보면 소디움이 좀 높아요. 반면 설탕 첨가물이 적고 섬유질이 많고요. 그래서 이 제품은 밥이랑 같이 반찬으로 먹기 좋아요. 저는 이걸 팬에 데우면서 좀 전에 소개한 떡국떡을 뜨거운 물에 살짝 익힌 후에 이 양념에 넣고 같이 볶았더니 간도 잘 맞으면서 맛있더라고요. 후추와 통깨 뿌린 후 이렇게 밥 대신 떡국떡 넣어서 같이 먹어도 맛있고요. 밥에 곁들여 밥 반찬으로 드셔보세요.
몇 년 전부터 전 세계적으로 떠오른 비건 트렌드에 발맞춰 트레이더조에서도 비건 음식들이 꾸준히 나오고 있는데요. 그중 괜찮은 제품들이 꽤 있어요. 식물성 기반의 대체육으로 만들어진 제품으로 비주얼과 식감이 소고기와 아주 흡사하고요. 불고기의 불향까지 더해져서 먹어보고 놀라울 정도였는데요. 이 제품 또한 식물성 기반의 대체육으로 만든 chickenless 만다린 오렌지 모슬이에요. 패키지 안에 소스가 따로 있고요. 비주얼이 맥도날드 치킨 너겟처럼 생겼죠? 팬에 오일 살짝 두르고요. 겉이 노릇노릇 될 때까지 굽다가 소스를 붓고 휘리릭 버무려주면 돼요. 소스의 맛은 오렌지 소스답게 달달해요. 그래서 소스를 붓기 전에 간을 보고 입맛에 맞게 소스의 양을 조절해 보세요. 겉은 바삭하고 속은 부드럽고요. 오리지널 만다린 오렌지 치킨과 비슷한 맛을 내요. 가격이 삼 점 칠구 달러로 가성비도 좋아요. 이 한 봉지가 오백 칼로리로 채식주의자에게 한 끼 식사로 괜찮은 것 같아요. 새우, 오징어, 홍합이 들어간 seafood 파에야인데요. 파에야는 스페인의 쌀밥 요리예요. 볶음밥으로 잘못 알고 있는 분들도 많은데요. 기름에 볶는 과정 없이 생쌀을 넣고 볶은 재료와 육수를 넣어 끓여서 짓는 음식이에요. 내용물을 보면 해산물이 꽤 많이 들어있고요. 해산물 크기도 큼직큼직해요. 먹어보니 이 제품은 호불호가 좀 있겠어요. 파에야는 한국의 밥하는 프로세스랑 비슷한데요. 밥은 맹물을 가지고 하지만 파에야는 육수에 생쌀을 넣고 끓이면서 농축된 육수가 밥에 스며들어 감칠맛이 풍부해지는데요. 이건, 음, 아무런 맛이 안 나는 그런 맛이었어요.
간만 잘 맞추면 맛이 없을 수가 없는 음식인데요. 그런 점에서 이 파에야는 좀 아쉽네요. 뇨끼 알라 로마나예요. 이탈리아에서 온 신상인데요. 비주얼은 마치 에그바이트 같아요. 먹어보니 텍스처도 에그바이트처럼 아주 부드러워요. 그라나 파다노 치즈와 버터의 향이 진하고요. 치즈의 풍미도 제대로 느껴져요. 가벼운 브런치로 샐러드와 함께 곁들여 먹으면 좋을 것 같아요. 시즈닝 코너에 와보니 피자와 케첩, 이 두 가지 시즈닝이 최근에 나온 제품 중 가장 눈에 띄네요. 케첩을 시즈닝으로 만든 발상이 참 기발하네요. 케첩 시즈닝의 성분을 잠깐 보면요. 토마토 파우더, 설탕, 코셔 소금, vinegar powder, 말토덱스트린, 이 말토덱스트린은 합성 감미료죠. 그리고 garlic powder 등으로 이루어졌네요. 아침 식사로 egg scramble이나 hash brown 먹을 때 뿌려 먹거나 mac and cheese, 감자튀김, 버거, 타코 등 케첩이 필요한 음식에는 다 잘 어울려요. 맛을 보면 맛과 향이 생각보다 그리 강하지 않아요. 은은한 케첩 맛이에요. 그래서 이건 요리를 할 때 사용하기보다는 다 조리된 음식에 뿌려 먹거나 찍어 먹기에 알맞은 시즈닝이에요. 피자 시즈닝 또한 맛과 향이 강하지 않아서 피자는 물론이고 소세지나 스프, 샌드위치, garlic빵 등 두루두루 뿌려보니 맛이 괜찮더라고요. 강추까지는 아니고요. 음식 본연의 맛을 해치지 않으면서 감칠맛을 더하는 데 사용하기에는 괜찮아요. 마지막으로 음료수 하나 추천할게요. 첨가물 없이 organic 코코넛과 water로만 만든 코코넛 스무디예요. 코코넛을 좋아하신다면 이거 꼭 드셔보세요. 아주 맛있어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예요. 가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